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와 함께하는 드래곤 퀘스트 빌더즈 아레프 갈드를 부활시켜라. 네, 유튜브 라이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라이브 시청자분들도 안녕하시죠? 정말 고맙습니다. 네, 보고 계신 분들 혹시 아, 내가 구독하기 눌렀나? 혹은 내 부계정이 아직 구독하기 안 눌렀나? 이런 거 확인해 보시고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네, 여기 자, 여기 할아버지랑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라이너, 무지개 방울의 원료를 구해서 돌아왔구먼. 그대는 어둠 속에서 무엇을 보았는가? 와라다톰의 어둠과 저주의 원흉이란 대체. 음, 뭔가 뭐야? 그 못마땅한 얼굴은 이것으로 드디어 그대의 책무도 끝났거늘. 그대는 이 라다톰의 어둠과 저주의 원흉을 쳐부수지 않았는가? 이로써 시간이 흐르며 이 죽음의 대지도 차차 정화되어 갈 걸세. 그리고 그대가 만든 성수를 뿌려나가면 이윽고 이 땅도 원래대로 돌아갈 것이야.
음.
음, 전설의 용사의 피를 이어받아 용왕을 물리칠 자가 언제 태어날지 점점 접으셔라고. 어찌 말투가 그리 무례한가? 윗사람들한테 다 대고 점점 접으셔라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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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말이세, 아무리 내가 뛰어난 예언자라고 해도 루비스도 모르는 일까지 알 수 있을 리 없지 않은가. 어디 보자, 용사가 나타나는 것은 십 년 뒤인가 오십 년 뒤인가 백 년 뒤인가. 음, 그러면 친구들에게 평화로운 세계를 보여줄 수 없다. 다들 나이를 먹고 죽어버릴 거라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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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그렇겠지. 허나 그것은 나무만 보고 숲을 보지 않는 논조일세. 대국적으로 보게나 만약 현 시대를 사는 자들이 모두 죽는다 해도 다음 세대를 사는 자들이 언젠가.
음.
에이, 아무튼, 아무튼 공주님에게로 가, 공주님께로 가게. 그리고 빌더의 마지막 책무를 수행하게나.
자, 아무튼 지금 빌더로서의 책무는 끝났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데요. 빌더로서의 책무라는 게 뭐냐면, 어차피 용왕을 물리치는 것은 용사의 역할이고 얘는 용사가 아니기 때문에 용사가 앞으로 진행할 수 있는 마을들을 어, 빌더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서 위험한 애들도 쓰러뜨려 놨지만, 아무튼 이제 용사가 모험을 시작하면서 레벨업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어, 마을마다 들리면서 어, 뭐 물건을 사거나 하는 걸 할 수 있게 됐고, 그 다음에 라다톰의 땅도 어느 정도 이, 어, 빌더의 성수로 인해서 이렇게, 어, 땅을 다시 회복시킬 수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 다시 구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는 용사가 오는 것만을 기다리는 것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이런 애들 너무 쉽고요. 음.
하지만 빌더의 특징상 아무리 싸워도 강해지지 않습니다. 네, 그런 게 이제 좀 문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쨌든, 어, 용사를, 어, 공주를 만나라고 했으니까 공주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주. 라이너님, 루비스와 무치에타에게서 들었어요. 고대의 메달과 비구름 지팡이 그리고 태양의 돌, 이것들을 이용해 소실된 신성한 성소를 재건하여 무지개 방울을 만들어내면 빌더로서 당신의 역할은 끝나리라고. 라이너님, 전 모르겠어요. 대체 무엇이 옳은지. 루비스나 무치에타가 말하듯이 언젠가 용왕을 물리칠 수 있다면 결과적으로는 그걸로 충분하겠죠. 하지만 하지만 저는 맑은 하늘을 올려다보고 싶어요. 아름다운 비에 젖고 싶어요. 부드러운 바람을 느끼고 싶어요. 제 이런 마음은 한낱 이기심인 걸까요? 오, 죄송합니다. 일국의 공주이기도 한 제가 이런. 라이너님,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것이 루비스가 부여한 당신의 마지막 책무입니다. 루비스의 인도를 따라 먼저 소실된 신성한 성소를 재건하고 그 신성한 성소에서 용왕의 섬으로 건너갈 무지개 방으로 만들어주세요. 무치에타에게서 받은 이 설계도는 참고로 삼아주세요. 자, 제단의 설계도를 얻었다. 신성한 성소를 떠올렸다. 자, 신성한 성소라. 자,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런 거 좀 집어넣고요. 아, 이런 거 됐고. 자, 요건데 신성한 제단 바로 여기에다가 만들도록 하, 어, 어. 신성한 제단? 아, 여기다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소 돌바닥 청, 돌계단, 성의 기둥, 신성한 성소. 음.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만들어 볼까요? 성벽하가 열세 개가 필요한데, 성벽하 열세 개 있네. 아, 열두 개. 그러면은 자, 이걸로 열세 개가 되었습니다. <laughs> 자, 열세 개가 되었으니까 어디 보자. 음. 일단 바닥에는 성벽하를 일단 놔주죠. 놔주고, 뭐 성소 만들려고 했는데 뭐 못 만들 건 없죠. 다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돌계단이 있어줘야 되고, 음, 성소 돌바닥. 성소 돌바닥 있어요. 어딨더라? 성소 돌바닥 나 많이 있는데? 어디 보자. 어, 안 보여. 어, 이럴수가. 내 눈에 보이질 않는구나. 분명히 있을 터인데. 자, 어디 있을까요? 이거 찾아, 찾기 어렵다. 성소 돌바닥이라. 어, 내가 어디다 놨을까? 성소 돌바닥을? 예전에 있던 마을에 있나? 네, 기둥은 뭐 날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여기도 성소 돌바닥이고요. 아마 성소 돌바닥을 얻을 만한 데가 여기, 여기서 다섯 개 얻을 수 있는데. 아, 안 되네. 만들면 되나? 자, 이따 가서 한번 볼게요. 만들 수 있는지. 네, 만들 수 있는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하러 돌아다니긴 매우 귀찮기 때문에. 만들 수 있을까? 어, 성소 돌바닥은 못 만들어. 가지고 와야 되는 거야. 그렇구나. 자, 그러면 일단, 일단 보죠. 자, 성소 돌바닥은 어디서 갖고 와야 되나? 기둥이야 뭐 네 개. 신성한 성소. 신성한 성소. 신성한 성소라. 아, 만들 수 있네. 아, 만들 수 있구나. 만들었다. 신성한 성소. 아, 블루메탈이 세 개가 있어야 돼. 아, 블루메탈. 아, 네네네.
자, 더 분발하라고 하는데, 자, 블루메탈을 가져오려면은 폭탄이 있어야 되고요. 지금 폭탄이 하나도 없는데, 그쵸? 폭탄이 하나도 없죠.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약간의 노가다가 필요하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행을, 여행을, 어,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자, 그러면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폭탄 애들 어딨더라? 저쪽에 어디 있는데 블루메탈 좀 가져오면 되는 거죠? 폭탄 애들이 여기 있다. 저기 폭탄이다. 네, 한 방에 잘 끝났네요. 폭탄 세 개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만 가도 될 것 같은데. 네, 빠르게 이동해서 바로 폭탄을 만듭니다. 얍, 얍, 얍. 폭탄을 만들어. 다섯 개. 다시 가는 거야. 자, 아무튼 가보도록 합시다. 네, 거의 이 머신은 거의 무적이죠. 오, 오, 칠 데미지가 들어와. 와, 말도 안 돼. 최강의 장비를 갖고 있는데 칠 데미지가 들어와. 자, 아마 이쪽에 동굴이 있었죠. 아, 저기 있네요. 네, 동굴 가서 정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 여기가 동굴이 확실하죠? 동굴, 동굴. 음흠. 자, 여기서 다른 건 됐고 블루메탈을 얻어줘야 되는데, 음, 블루메탈 얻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니라서요. 자, 블루메탈 나왔습니다. 자, 블루메탈 많이 먹었어요. 바로 이거예요. 자, 블루메탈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돌아가도 될 것 같습니다.
붉은 보석도 좀 얻었고, 뭐 은도 좀 얻었는데 이런 거 사실 다 필요 없고, 필요한 건 블루메탈이었죠. 혹시라도 블루메탈이 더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도 돌아다녀 봅니다. 없죠? 없죠? 네. 블루메탈이 있진 않네요. 음, 없는 것 같아요. 네, 블루메탈은 없습니다. 자, 다시 집으로 가자. 자, 됐고요. 이따 밤이니까 얼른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나 잠자는데 어딨더라? 아, 나 여기서 자야 되지? 우리 원장님이 만든 교회입니다. 아, 제가 만들었죠. 네, 제가 만든 교회인데. 자, 자, 일단 블루메탈은 다 모았어요. 네, 블루메탈 다 모았기 때문에 이제, 아, 어딨더라? 여기서 네, 신성한 성소 만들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성소 돌바닥도 만들었고 다 모든 게 다 완성된 것 같은데요. 자, 계단만 좀 있으면 되는데 계단이 자, 집어넣고 계단, 신성한 성소 남았고 계단, 계단 어디 있을까? 불을 뿜는 성사, 석상엔 방어용으로 좀 만들어 놓을 거고요. 이 전투가 엄청 많을 거니까 여기 있다. 신성한 성소, 계단. 네, 됐어요. 자, 그리고 불을 뿜는 석상은 이런 데다가 네, 만들어 놓으면 되죠. 못 들어올 거야, 저거 있으면. 자, 자, 그 다음에 성소바닥 여섯 개부터 일단 놓을게요. 어딨니? 내가 만든 성소바닥 저기 있다. 자, 됐어요. 됐다. 완벽하죠? 네, 돌계단 네 개. 세 개인가?
성의 기둥 네 개. 아, 이거 드래곤 기둥이네? <laughs> 잠깐만. 나 이거 성기둥인 줄 알았는데 드래곤 기둥이었구나. 잠깐만요. 드래곤 기둥 집어넣어. 이게 아니라 성의 기둥이잖아. 기둥 모아놓은 거 없나? 없네요. 만들지 뭐. 뭐 기둥 뭐 얼마나 오래 걸린다고? 기둥 기둥 성의 기둥 뭐가 모자라니? 석재가 모자라. 석재 널린 게 석재. 됐다. 갑니다. 딴딴딴 따라라란. 성의 기둥 다섯 개나 만들었어. 그럴 필요는 없었는데. 따다따따. 자, 이제 빌더로서의 마지막, 네, 성소 만들기. 네, 성소 만들기 이제 엔딩입니다. 자, 신성한 성소! 어, 아무도 안 뛰어와. 성소 만들었는데 대단하다고 아무도 안 해. 세상에 이럴 수가. 무지개 방울. 마력의 결정 하나로 무지개 한 방울을 놓을 수 있습니다. 용왕의 섬과 라다톰을 오갈 수 있는. 오! 자, 오, 뛰어왔습니다. 훌륭하군요. 와, 위에 올라가서. 역시 공주다운 모습이에요. 네. 자. 오, 라이너님 드디어, 드디어 빌더의 책무를 다하셨군요. 신성한 성소의 무지개 방울 그리고 패왕의 검과 빛의 갑옷이 있으면 언젠가, 언젠가는 틀림없이 용왕을 물리칠 수 있을 거예요. 라이너, 정말로 잘 해냈군요. 이것으로 당신은 당신에게 주어진 책무를, 사명을, 역할을 모두 완수했습니다. 떠올려보면 긴 여정이었지요.
원래 당신은 로토라는 인물의 멀고 멀고 또 머나먼 후손. 자, 멀고 멀고 또 머나먼 후손이랍니다. 자, 이게 로토의 후예라는 거예요, 얘도. 야, 로토의 후예라니. 대단합니다. 당신은 싸우는 힘을 그다지 지니지 않은 대신에 사물을 만드는 재능을 타고난 건강한 청년이었습니다. 제가 용왕에게 빼, 빛을 빼앗긴 아레프갈드에서 세계를 재건할 적임자를 찾고 있었을 때 그 폐허로 변한 멜키드의 흙 속에 파묻힌 초라한 무덤에서 발견한 것이 황폐한 세계의 혼란 속에서 마물에게 목숨을 빼앗긴 당신의 시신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당신이, 당신의 시신에 미약한 생명과 사물을 만드는 힘을 부여하여 이 땅에 소생시켰습니다. 라이너여, 저는 기억합니다. 첫 땅 멜키드에서 당신이 했던 말을. 자신은 사물을 만드는 것을 좋아하지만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지거나 마물과 싸우거나 하고 싶진 않다고. 그런 당신이 용케 이렇게까지 분발했군요. 자, 당신의 역할은 이걸로 끝입니다. 제가 부여한 힘도 이윽고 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미약하게 남은, 남을 힘을 쓴다면 평범한 삶을 이어갈 수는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는 만들기가 특기인 청년으로서 조용히 살아가도록 하십시오. 자, 만드라고라 두 개를 주었네요. 어, 뭐죠? 어, 이 진동은 대체 뭐죠? 라이너님, 라이너님! 자, 이제 또 전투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만드라고라로 뭐 만들 수 있었는데. 자, 거점 세계수의 약. 세계수의 약을 많이 만들고, 얘네랑 뭐 굳이 싸울 필요까지는. 자, 아무튼 이제부터 전투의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는 조용히 살아야 되고요. <laughs> 이제 앞으로 좀 까불면 안 되는 것 같고요. 근데 태양의 검보다는 초격돌 머신으로 싸우는 게 더 유리하기 때문에 결국은 초격돌 머신으로 싸우게 되겠죠. 네, 어차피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말을 걸어서 첫 번째 싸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너님 큰일이에요. 모든 것을 알아챈 용왕의 대군세가 이 라다통으로 몰려오는 것 같아요. 라이너님 그 전 그 뒤로 깊이 생각하고 당시의 동료분께도 말씀을 여쭈었답니다. 역시 역시 전 용왕을 물리치고 세계를 구할 자는 라이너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라이너님 부디부디 몰려오는 마물들을 격퇴하고 용왕을 물리쳐주세요. 라이너요, 그것은 안됩니다.
당신에게 이미 여러 번 말했을 터. 당신은 용사가 아닙니다. 당신은 용왕을 물리칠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리고 만일 당신이 그 몸으로 용왕에게 도전한다면 모처럼 미약하게 남은 생명의 힘은 소실될 것입니다. 그러면 만일 용왕을 물리친다 해도 당신의 육체는 쓰러지고 말겠죠. 라이너, 무모한 짓은 삼가십시오. 당신은 정령의 인도를 따르면 됩니다. 오, 어떻게 된 거죠, 라이너님? 마물이 마물들이 몰려오고 있어요. 라이너님, 이건 원래 당신의 책무가 아닐지도 모르지만, 아, 제발, 제발 부탁드려요. 당신의 힘으로 용왕을 물리치고 이 세계를 구해주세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여러분, 여기서 구하지 않는다를 한번 눌러보고 싶지 않아요? 않나요? 난 평범한 삶을 살고 싶은데. 자, 당연히 이 세계를 구해줄게요 라고 해야 되지만 아니요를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한 번 정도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좀 궁금한데요. 자, 이거 어떻게 할까? 아니요 한번 눌러볼래요. 아, 다시 대화해야 되네. 아, 아, 진행은 안 되고 무조건 다시 이거구나. 아, 그렇구나. 똑같은 게 진행되네요. 역시 드래곤 퀘스트. 어, 그런 건 무시한다 이거죠. 너의 아니오 따윈 무시한다. 당신의 힘으로 용왕을 물리치고 이 세계를 구해주세요. 네. 어리석은. 당신은 그 선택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있습니까? 좋습니다. 어쩔 수 없는 일이죠. 제가 부여한 당신의 역할은 이미 끝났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하든 제게는 이미 관계없는 일. 나머지는 당신 뜻대로 하십시오. 모든 것은 당신 자신의 선택을 따라. 오, 이거는 와, 이건 좀 의미 굉장히 뭐라고 하죠? 어, 의미심장합니다. 그전, 그전에는 정령의 인도에 따라 라고 했는데, 정령의 인도에 따라, 모든 것은 정령의 인도에 따라 그랬는데, 지금은 모든 것은 당신 자신의 선택을 따라. 어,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든다. 어. 그러니까 결국 빌더는 자신에게 부여된 책무, 자신에게 어, 부여진, 부여된 사명이라든지 운명, 이런 걸 거부하고 스스로 선택했어요. 싸우기를. 용왕과 싸우기를. 루비스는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제 정령의 인도는 없습니다. 자, 용왕군 배틀. 자, 역대 가장 많은 엔피씨들. 그리고 강함을 자랑하는 우리 원장님과 그 다음에 별 쓸모없는 롤론드와 잘 싸우는 우리 아멜다. 그리고 어, 용, 어, 점술실이 파괴됐다. 자, 과연 강력한 친구들입니다. 자, 저는 빌더답게 싸웁니다.
빌더는 빌더는 이렇게 싸웁니다. 빌더는 차로 싸우는 거예요. 빌더가 뭔지 보여줘봐. 빌더가 뭔지. 이것이 빌더다. 이것이 빌더. 하하. 패왕의 검. 교회가 벽돌 키친. 상관없어. 다 부셔, 다 부셔. 상관없어. 부셔라. 자, 사신의 기사군단. 자, 제가 가서 싸우지 않으면 얘네는 못 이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나와서 대장은 내가 상대한다. 대장은 내가 상대해. 대장 따위. 이것이 바로 차량의 힘이다. 간단하군요. 아이고, 아프다. 생명의 나무 열매를 획득했다. 유후! 자, 그렇습니다. 전투는, 전투는 계속되는 모양입니다. 여러분, 다음 편에서 이어서 진행합니다. 이제 엔딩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다음 편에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